인천 지역 경제 주체들 사이에 경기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는 최근 2년 사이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지만 기업인들을 대상으로 한 기업경기 실사지수 BSI는 5월 들어 하락했습니다. 박일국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 지역 경제 상황을 낙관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주로 소비자들입니다. 한국은행이 조사한 인천 지역 소비자 심리지수는 지난해 10월 이후 급속도로 떨어지다가 1월을 최저점으로 반등해서 4월엔 100포인트를 넘었고 5월에는 108포인트를 기록해 최근 3년 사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향후 전망도 크게 올라서 앞으로 경기를 낙관적으로 보는 시민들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은 가계 형편이 나아질 것이라고 보는 시민들이 늘어난 점을 들어 새 정부에 대한 기대감이 소비 심리에 반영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택가격 전망도 3월부터는 100포인트를 넘어서 상승할 것으로 보는 시민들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기업인들을 상대로 한 업황 BSI는 5월부터 하락 반전했습니다. 77포인트를 기록했던 4월 BSI 지수는 5월 들어 74포인트로 올해 들어 처음 하락했습니다. 한국은행 측은 공장 철수설 등이 나오고 있는 GM의 자동차 업황이 하락을 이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업계에선 줄어든 자동차 생산량이 납품업체까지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영 애로사항으로는 내수 부진과 경쟁 심화로 인한 불확실성을 가장 많이 꼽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은 하지만 수출이 늘고 반도체 호황으로 전자부품 업종이 큰 폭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서 경기 회복세는 지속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